안녕하세요, 이승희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그린 제 스케치들을 함께 보면서 선화나 선작업, 드로잉, 모작, 트레이싱 등 초심자 기본기 훈련 구간에 대한 것들을 다뤄볼게요. 이해를 돕고자 제가 지난 한 해 동안 그려온 스케치들, 또 강의 때 드로잉들, 제가 했던 모작 연습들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에도 좋은 선이 있고 나쁜 선이 있나요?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아, 또 정확하게 어떤 선이 좋은 선인가요? 혹은 더 구체적으로 털선이 나쁘다는데 그렇게 그리면 안 되나요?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다소 추상적인 질문들이니까 이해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먼저 좋은 선이 뭐냐를 정의 내려보겠습니다. 뭘 그렸는지 명확하게 전달이 잘 되고 채색이나 양감 작업 등 다음 작업 스텝을 위한 설계가 효율적으로 잘 이루어진 선이 이상적인 선입니다. 먼저 전달이 잘 되려면 어느 정도 깔끔한 선이 좋다고 봐요. 더러운 잡선들이 많으면 형태가 모호해 보이겠죠. 그 다음 선의 리듬이나 강약, 두께 변화를 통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입체감을 표현하거나 동세를 표현하는 등 기술적인 영역이 더 보강될 수 있고요. 깔끔하고 명확하고 분명히 전달력이 있으면서 리듬감, 강약, 두께 조절까지 되면 완벽한 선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채색을 위한 중간 과정으로만 선을 쓸 때도 있고, 형태를 잡기 위해 얼음얼음한 가이드 선을 긋거나 또는 모든 작가가 깔끔하게 선화를 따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스케치들은 제가 깔끔한 채색을 위해 선을 딴 이미지도 있지만 드로잉하는 과정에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거나 그림을 정리정돈하는 스케치들이 대부분이에요. 예, 저의 작업들 중 삼십 퍼센트 정도는 선화를 깔끔하게 따고 채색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선은 적당히 정리정돈만 하고 바로 채색 들어갈 때가 또 많아요. 그러면 더러운 선은 무조건 나빠요? 털선은 무조건 나빠요? 이러면 구상을 이어나가면서 구체화하는 과정에서는 더러울 수 있어요. 저는 더러운 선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더럽더라도 내 상상을 구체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 번복하는 선들이 더러운 건 괜찮아요. 그래서 전 더러운 선으로 그려라, 더러워도 돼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정리는 나중에 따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채색에서 특정 붓질이 손에 익어서 붓터치 하듯이 선을 긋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똑같은 털선처럼 보여도 오히려 필법이 숙련이 된 베테랑의 독특한 필법이라고 또 예외로 봅니다. 그런데 여기 제가 생각하는 안 좋은 선의 예시가 있다면 확신이 없거나 훈련이 덜 된 티가 나는 선은 전 좀 안 좋다고 생각해요. 선 하나하나 그을 때 망설인 티가 나거나 훈련이 덜 돼서 힘이 부족한 선은 자주 끊기거나 굵기가 일정치 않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티가 납니다. 훈련이 덜 된 선은.
그래서 말 그대로 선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 직선 긋기, 곡선 긋기, 예, 도형 그리기, 입체 도형 그리기, 보고 따라 긋기, 어, 때로는 트레이싱, 모작, 이러한 선의 힘을 키우고 관찰력을 키우는 훈련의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선을 이용한 드로잉 다음에 그 다음에 붓터치를 이용한 면브러쉬를 익히는 순서가 맞다고 봅니다. 드로잉은 가장 분명하고 쉬운 연습입니다. 내가 그리려는 형태를 선으로 묘사 못하는데 면터치로는 된다는 게 이제 선후가 바뀐 거라고 봐요. 면 브러쉬나 터치 브러쉬를 익힐 때 따로 모작 연습을 하면서 특정 브러쉬만을 이용해 연습을 반복합니다. 특정 브러쉬 하나를 더 습득을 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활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모작을 할 때도 있고 지금처럼 스케치부터 채색까지 하나의 브러쉬를 이용해서 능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을 하는 거죠. 두 번째, 트레이싱, 모작 연습 어떻게 해야 하나, 그게 공부가 되냐 하는 화두가 있어요. 요점만 말씀드리면 여기서 전제가 필요해요. 트레이싱을 무지성으로 따라 긋기만 하면 선 긋기 훈련은 되겠지만 공부되는 부분이 적어요. 그래서 무지성으로 하지, 하시지 마시고 늘 목적과 상황을 정하시고 목적에 맞게 트레이싱을 활용해서 관찰력 플러스 선 연습을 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요게 제가 트레이싱을 했던 이미지들 혹은 시연했던 이미지들이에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트레이싱을 사용하는데, 컬러나 음영 정보, 디테일 정보를 빼고 순수하게 비율적인 측면 과정을 체크하는 측면, 이 그림을 똑같이 그린다면 선으로 밀도 묘사를 어느 정도 해서 스텝을 진행해야 되는지 관찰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때때로 특정 작가의 선 테크닉 또는 어떤 캐릭터의 해석, 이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필선 자체를 흉내내거나 배우고 싶을 때 분석을 위해서 트레이싱 작업을 할 때도 있어요. 특히 이 약간 만화풍의 이미지를 그릴 때는 이러한 연습이 필수적으로 포함이 됩니다. 이 부분은 공부할 때 이제 순차적으로 진도에 맞춰서 과제를 진행한다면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했던 선 연습, 어떤 연습을 하면 되냐, 어떻게 그 연습량을 채워나가야 하나, 실질적으로 좀 과제를 내주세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드리자면, 다행히 이 패스트 캠퍼스에서 유명 작가이신 완케님의 강의가 제가 앞에서 말한 이 두 가지 면을 채워주는 강의더라고요. 백여 개가 넘는 여러 가지 과제로 모작 난이도를 차츰차츰 조절해서 각각의 과제와 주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실전적인 과제가 아주 꼼꼼하게 촘촘하게 배치된 강의입니다. 어, 특히 완케님의 강의가 도움이 되실 만한 분들, 특히 제가 추천하는 분들은 전문적인 교육이 아직은 부담스럽고 기초적인 선 쓰는 것, 모작 훈련이 능동적으로 이루어지기는 힘든 분들이에요. 좀 더 어린 학생분들, 중학생이나 대학생, 취미로 시작해보고 싶지만 창작을 다루는 강의들이 아직 체감하기에 가-, 아, 난이도가 너무 높고 본인의 손으로 표현이 되지 않는 분들은 아직 순수한 손의 훈련, 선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예, 경험치를 쌓는 작업을 도와드릴 수 있는 순수 모작 훈련에 가까운 내용이 이 패스트캠퍼스 예, 완케님의 강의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화풍은 요즘 트렌드인 애니메이션 스타일이라서 아마 제 그림보다도 이쪽 분야가 취향이신 분들이 아주 쏠쏠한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강의 마지막에 완케 강사님이 여러 가지 좀 심리 상담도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면 초심자들이 막연하게 남과 비교하거나 하는 것들도 줄여들고, 어, 그 다음에 캔버스 자체에서 선 긋는 과제가 아주 뚜렷하기 때문에 그 선 긋고 관찰하는 것에 순수하게 집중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또 훈련을 쌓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어, 특히 인체에서 같은 포즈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그리거나 네 번, 다섯 번까지 그려보시라고 권해요. 아직 상, 아직 공부를 하시는 단계에서 운 좋게 포즈가 느낌 좋게 하나 나왔다고 해도 그게 자신의 실력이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몇 번 반복을 하셔서 다시 그리면서 더 좋은 표현을 고민해 보시고 더 느낌이 좋은 포즈와 그렇지 않은 포즈를 구분해서 보시려고 노력하신다면 점차 인체 표현이 예, 능숙해지면서 한 번에 그려도 균형 잡힌 인체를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체를 스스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 좋은 인체 혹은 좋은 그림의 선이나 비율을 일단 습득하는 걸 먼저 하셔야 돼요. 선을 활용해서 모작을 해보는 연습이 좋습니다. 모작, 누드 크로키, 트레이싱, 좋은 비율의 모델을 두시고 일러스트나 사진 모델을 두시고 연습을 하세요. 물론 모작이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붙어, 무턱대고 꺼려하거나 두려워하는 것보다 굉장히 훌륭한 공부법입니다. 시간을 적당히 정하시고 짧게는 삼십 분짜리 두 컷, 길게는 한 시간에서 최대 네다섯 시간 정도까지 그 안에서 마무리 짓는 느낌으로 연습해 보시고, 스포츠를 잘하기 위해서 운동장에서 기초 체력을 발전시키는 기초 체력 운동을 한다는 느낌으로 밥 먹고 소화시키면서 음악 들으시면서 한 컷씩 한 컷씩 매일 그려나가시면 그 그림들이 쌓여서 나만의 창작, 그 다음에 더 좋은 그림, 오리지널이 있는 그림을 그려가기 위해서 그 캔버스에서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자신만의 창작물을 그려낼 수 있는 필력, 기초 체력이 점차 차, 만들어질 겁니다. 그럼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예, 남은 구간에 제 그림도 감상해 주세요.